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구월 여섯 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골로새서를 마무리하면서 바울이 여러 사람을 언급했습니다. 두기고를 언급했고요. 오네시모, 아리스다고, 바나바, 마가, 유스도, 에바브라, 그 다음에 오늘 나오는 의사 누가, 데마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또 라오디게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성도들을 언급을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언급하면서 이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인상 깊은 것은 십칠 절에 있는 아킵보라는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일이 주어졌는 모양인데요. 이 사람한테 말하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직분을 잘 감당하지 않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런 경우 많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성도들에게 인정받고 함께 봉사하거나 수고하는 직분자들에게 인정받고 있는가, 사랑을 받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거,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하여서 직분에는 등한시하고 있진 않는가. 우리가 잘 알듯이 직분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직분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봉사자가 돼야 될 것입니다. 큰 일이건 작은 일이건 어떤 일이건 간에 하나님이 주신 거, 예수 이름으로 받은 거 나는 잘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맘대로 하고 있는가. 여러 가지 변명과 핑계와 이유를 생각하기 이전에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정직하게 깨닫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거론되는 걸 보면서 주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와 같이 다 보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누가 신실한지, 누가 겸손한지, 누가 헌신적으로 일하고 있는지, 누가 직분을 제대로 충성스럽게 감당하고 있지 않은지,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는지 다 하나님이 보고 계실 것입니다. 이것을 성도들도 다 보고 알고 있죠. 말만 안 해서 그렇지요. 누가 신실한 사람인가 아닌가, 누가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누가 변함없이 충성하고 있는가 아닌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혹시 교회에서 어떤 직분이 있다면 그 직분 최선을 다하는 귀한 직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 라고 한 이 말씀이 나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닌가. 누구누구에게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다 이루라고 하라 라고 주님의 음성으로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은혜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배움을 잘 받았다면 봉사의 일을 하게 하고 그 봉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케 세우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뜻인데, 우리는 은혜만 받고 예배만 하고 가는 삶이 아니라 작은 것부터 봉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봉사든지 교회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다면 우리가 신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직분을 감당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귀한 것을 맡겨 주셔서 이 땅에서 내가 하는 일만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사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신 일, 교회를 세우는 일, 성도들을 세우고 온전케 하는 일, 일평생 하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갈 수 있는 봉사자, 직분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